우리 같은 판매자들은 거기서 진짜 요만큼의 콩고물만 받아 먹으면 되거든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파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원래 대기업 다니다가 조종사의 꿈이 생겨서 파일럿에 도전을 했었는데 경제적 자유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여유도 찾았고
아니 근데 내복 하나가 33만 원이네요.
배송비까지 있거든요. 한 35만 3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거예요. 마진이 얼마냐? 배송비가 차감되기 전 순이익이 7만 1,000원이에요. 없어요. 그냥 제품 이미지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불필요한 거 몇 개 빼고 이대로 올리면 됩니다. 요즘에 워낙 많은 부업들이 있고 구매 대행은 사실 약간 1세대 부업 같은 느낌이잖아요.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뭐 언제적 구매 대행이야 이런 생각보다는 직접 한번 도전해 보시고 정말 유의미한 성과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노력 대비 정직하게 성과가 나오는 건 이 구매 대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100만 원도 벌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그게 가능한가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뭐 어떤 일 하시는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이제 전 세계에 있는 브랜드 제품을 국내에 있는 소비자를 위해서 심부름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한번. 아, 이게 뭔데요?
이 시계입니다.
이거 명품이잖아요.
뭐 세이코 명품까지는 아니고 이제 일본에서 판매되는 제품인데 요런 시계 제품, 네, 여자 시계입니다.
여자식이네요? 이게 얼만데요?
이거 한 20만 원 중반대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럼 이걸 얼마에 파시는데요?
판매 가격이 한 20만 원 중반대고 이게 현지에서 사오면 20만 원, 한 2만 원, 3만 원, 한 10%, 15% 정도 수익 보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사오시는 건데요?
사이트는 많아요. 다들 알고 계시는 아마존도 있고 또 뭐 일본 같은 경우는 라쿠텐도 있고 또 공식 홈페이지라고 하죠. 뭐 브랜드사의 공식 홈페이지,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뭐 아디다스 공식 홈페이지 이런 데서도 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냥 소비자분이 뭐 라쿠텐이나 아까 말씀 아마존에서 구매하면 싸게 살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니 나도 해외에서 직접 직구를 다 하고 물건 살 수 있는데 어느 바보가 그런 업자들을 통해서 내가 직접 사는 것보다 조금 더 돈을 내고 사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로는 정말 직접 직구를 하는 사람은 정말 소수의 사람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 같은 판매자를 통해서 구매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구매 대행 그런 느낌 같은데 거의 초창기 구매 대행은 그냥 중국 타오바오나 그런 데서 떼와가지고 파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럼 대표님이 하시는 건
맞아요. 그거 외에 모든 브랜드 제품을 다 취급한다고 보시면 돼요.
중국 쪽은 안 하시고요?
네, 중국은 사실 브랜드에는 조금 이슈가 있죠. 네. <laughs> 그렇죠.
품질 이슈라든지 약간 그런.
네. 그래서 전 브랜드 구매 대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제품 올리고 하는지 그런 것 좀 보여줄 수 있을까요?
네, 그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이게 어디 사이트죠?
이게 라쿠텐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일본의 약간 쿠팡 이런 느낌이죠.
아, 맞습니다. 알고 계시네요. 요게 아까 그 말씀드렸던 제품인데 이게 적혀 있는 거는 23,000엔이죠. 일본이니까. 또 쿠폰을 줍니다. 2,000엔.
그래서 이거 구매할 때는 한 21,000엔 정도로 구매할 수 있어요. 한 21만 원 안 되게 살 수 있어요. 네.
21만 원. 그럼 이게 우리나라에는 얼마에 파는데요?
판매 가격은 좀 변하긴 하는데 한 24만 원?
이렇게 뭐 시계도 파시고 아까 뭐 브랜드 제품 판다고 하셨는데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월 매출 여쭤봐도 될까요?
네. 여기 제가 PD님 오신다고 해서 이번 달 아직 끝나진 않았잖아요. 11월 1일부터 25일 오늘자 날짜까지 해서 매출을 돌려봤는데 1억 2천 정도 매출.
잠깐만요. 지금 25일인데 1억 2천요?
좀 저는 아쉬운데, 네.
좀 더 그럼 5일 남았으니까 더 오르겠네요.
사실 이번 달을 목표한 게 2억이었는데, 네, 근데 제가 결혼식 이슈가 있어서 좀 소홀했습니다.
2억요?
매출이 조금 아쉽긴 한데 저는 이제 최종 마진이 한 15% 내외로 항상 형성이 됐어요.
그럼 1억이면 한 1,500이네요?
그렇죠. 네, 그 정도의 수익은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는데 막 어떤 분은 대량으로 등록하시는 분이 있고 또 뭐 어떤 분은 소량으로 팔릴 것만 등록한다는 분이 계시던데 네. 뭐 대표님은 어떤 전략인데요?
전 딱 그 정도 중간 수준인 것 같아요.
중간요?
네. 그 반자동이라고들 많이 이야기는 하는데 팔릴 만한 상품을 최대한 많이 효율적으로 많이 올리는 그런 방식으로 접근을 하고 있어요.
지금 몇 개 정도 올리신 거죠?
제품 한 4,000개 정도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오전 업무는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저는 보통 오전에는 상품 소싱이라고 하죠. 팔릴 만한 물건을 해외 사이트에서 가지고 와서 업로드로 하는데, 요즘에 이런 툴들이 잘 돼 있어서 제가 판매하고 싶은 제품을 몇 가지 조건을 걸어놓고 상품 수집하기 클릭을 하시면 알아서 수집해 주는데, 이거는 뭐 개수 제한 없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요? 몇 개까지요?
제가 그냥 모으고 싶은 만큼 수집을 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검색한 브랜드는 마크앤로나라는 브랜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 마크앤로나라는 골프웨어 브랜드인데
골프 위험은 좀 비싸겠네요.
가격대가 상당합니다. 아까 제가 검색했던 마크앤로나라는 제품인데, PD님 보시는 요런 이제 제품의 가격이 얼마죠?
아니 근데 내복 하나가 33만 원이네요.
이게 33만 원이 아니라 배송비까지 있거든요.
아,
한 35만 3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대표님이 판다고 하시면 얼마에 떼오시는데요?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내복이 일본에서는 27,500엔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구매할 수 있는 가격 한번 볼까요? 지금 엔화가 한 940 정도가 돼요. 그러면 27,500 하면은 한 25만 8천, 26만 원 정도? 그래서 뭐 부대 비용, 뭐 수수료, 배송비 다 빼도 사실 이 제품은 많이 남겠죠. 실제 얼마 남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계산기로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일본 환율이 지금 9.4였죠 오늘.
네.
그리고 판매가가 아까 35만 원이었고 현재 판매가가 27500이죠. 그러면 마진이 얼마냐? 배송비가 차감되기 전 순이익이 71,000원이에요. 여기에는 플랫폼의 수수료 이런 것들이 다 빠져있는 숫자거든요. 이 내복 한 개가 배송비가 10,000원도 안 할 거예요.
배송비도 고객이 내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고객이 내는 건데 저는 이제 판매가에는 포함되어 있죠. 그러면 배송비가 한 6, 7천 원이라 치면은 이 제품은 못해도 6만 원 이상이 남는 제품이에요.
괜찮네요.
괜찮죠. 이런 브랜드의 제품들이 상당히 많아요.
지금 이거 시계 찾으셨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거 올리고 싶어요.
네.
상세 페이지 그런 건 어떻게 하는 건데요?
저 마우스 따라서 쭉 따라오세요. 쭉 따라오세요.
아, 뭐 있네요.
네, 수집을 하면
시계 여기 들어왔네요.
네, 방금 보셨던 제품 동일한 제품이죠. 아까 이 제품이 클릭 하나를 통해서 이렇게 상품 수집이 됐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제품 정보들 몇 개 입력하면은 상품 등록은 끝나요.
판매자는 판매하는 물건이 많은데 상세한 스펙을 잘 모르지 않나요?
네, 이렇게 아까 라쿠텐에서 판매 중인 상품을 불러왔고, 이 제품은 뭐 별다른 가공 없이 뭐 상품명 같은 경우에는 세이코, 뭐 모델명, 품번 정도만 넣어도 이 제품을 찾는 사람들이 알아서 찾아와요. 그리고 뭐 특별하게 건드릴 게 없습니다. 사진 몇 장, 그리고 정보 몇 개만 있어도 상세 페이지는 너무나 쉽게 만들 수 있고 이대로 올려도 실제로 판매가 다 이루어집니다.
꾸미고 그런 거 없이 실제로 구매자가 산다는 말씀이세요?
맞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제품 보면 아무런 제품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그 일본어죠. 실제로 이거대로 올려도 판매가 이루어져요.
뭐 타이핑 된 게 없네요.
없어요. 그냥 제품 이미지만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불필요한 거 몇 개 빼고 이대로 올리면 됩니다.
아, 뉴에라 그 자체가 브랜드고 다 아니까.
맞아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 파워가 있기 때문에 사실 나이키도 자기네들 제품 하나 사달라고 얼마나 진짜 수천만 원, 상상 그 이상의 금액을 마케팅 비용으로 쓰잖아요. 우리 같은 판매자들은 거기서 진짜 요만큼의 콩고물만 받아 먹으면 되거든요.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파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뭐 이거 하시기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저는 원래 대기업 다니다가 조종사의 꿈이 생겨서 파일럿에 도전을 했었는데 결국 파일럿의 꿈은 이루지는 못했고 파일럿 지망생으로 포기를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뭘 해야 내가 먹고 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대기업은 얼마나 다니셨는데요?
오래 다니진 않았어요. 3년 정도. 보통 3년이 고비라고 하잖아요. 제가 그 고비를 못 넘기고 <laughs> 네.
어떻게 지금 인생 만족하시나요?
직장 다닐 때보다는 조금 더 만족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좀 약간 금전적으로도 경제적 자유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여유도 찾았고 조금 더 여유 있게 먹고 싶은 거 먹을 만큼은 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제가 되게 행복했던 게 지난주 토요일에 제가 결혼을 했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오늘이 화요일이죠. 감사합니다. 지난주에 결혼을 할 때 부모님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좀 이제 마음이 아팠던 게 아버지께서 해준 게 없는데 그래도 혼자 자리 잡고 이렇게 결혼까지 하고 예쁜 며느리 데리고 와줘서 너무 고맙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런 게 좀 인생의 만족, 삶의 만족이 아닐까 싶긴 해요. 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게 보람찼어요, 그때는.
근데 지금 브랜드 제품이다 보니까 제품 단가도 좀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초기 자본금이라고 하나요? 얼마 정도 있으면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신용카드 한 장만 있으면 돼요. 근데 신용카드 대부분 만들면 그래도 한도가 한 500만 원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럼 신용카드 한 장 있으면 누구나 시작할 수 있어요.
시장은 다 할 수 있지만 꾸준히 하고 성과를 내는 게 좀 어렵잖아요.
맞아요.
그럼 대표님 보셨을 때 진짜 솔직히 최소 몇 달 정도 하면 얼마 정도 벌 수 있을까요? 요즘 지금 이 시장에서.
저는 여전히 이게 시장성이 있고 돈 벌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방법으로 했을 때 2, 3개월 차면은 제2의 월급 한 2, 300만 원 정도 수익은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사람의 노력이나 들이는 시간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정말 열심히 했고 내가 의지를 가지고 시키는 것만큼 따라오면.
대표님, 근데 금방 2, 3개월 꾸준히 하시면 2, 300은 된다고 하셨는데 요즘에 사실 100만 원도 벌기가 쉽지 않은데 진짜 그게 가능한가요?
네. 제가 한번 실제 수강생 사례로 보여드릴게요. 이분은 브랜드 제품을 파는데 이게 매출, 순이익, 마진율이거든요. 제 마진율은 좀 의아하긴 해요. 이렇게까지 높게 나와 하는데 이분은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얼마나 하셨죠?
시작한 지 2달밖에 안 됐어요. 2달 차에 이 성과가 나온 거예요.
부업으로 하셨나요?
부업입니다.
나이가.
40대 직장인 분이시고 부업으로 시작하셨는데 이분은 진짜 열심히 하셨어요. 제가 인정해요. 그래서 이런 성과가 2달 만에도 나오더라고요.
그럼 이 영상 보시고 또 관심 생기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분들에게 좀 도움되는 자료나 정보 같은 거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브랜드 구매 대행에 관심이 있어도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는 분들, 막막하신 분들 많잖아요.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무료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 무료 라이브 들어오시면은 브랜드 구매 대행 어떻게 시작하고 어떤 상품을 가져오면 되고 또 업로드는 어떻게 하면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한 내용들도 더 풀어드릴 예정이에요. 그리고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전자책 및 8가지 자료를 제가 준비했거든요. 참여하셔서 많은 정보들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자료는 어떤 내용들인데요?
스토어 입점하는 것부터 해서 판매하는 데 있어서 조심해야 될 그런 부분들, 사업자 내는 방법, 통신 판매업 내는 것, 그런 제반 작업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다 넣어놨어요.
그럼 그것만 보고도 일단 해볼 수는 있겠네요.
일단 해볼 수는 있어요. 시작이 중요하잖아요. 누구나 시작할 수 있게.
대표님 최근에 결혼도 하시고 사업도 잘 되시는 것 같은데 혹시 앞으로의 꿈이나 목표 같은 게 있으실까요?
사실 우리 가족 먹여 살리는 게 최우선이고요. 그 외에 이제 제 일적으로 목표는 제가 아직 다뤄보지 못한 국가들이 너무 많아요. 미국, 유럽, 일본, 뭐 중국 이렇게까지 다뤄봤는데 호주도 다뤄보고 싶고 캐나다도 다뤄보고 싶고 뭐 베트남도 다뤄보고 싶고, 그래서 저는 전 세계 보부상이 한번 돼보고 매출 원 없이 한번 찍어보고 이 시장을 졸업해보는 게 제 꿈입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요즘에 워낙 많은 부업들이 있고 구매대행은 사실 약간 1세대 부업 같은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뭐 언제적 구매대행을 지금도 이야기하고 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이 구매대행만 지금 3년 넘게 했어요. 그냥 3년 동안 해보면서 느낀 점은 거의 한 3년 전에도 매출이 1억이었고 지금도 매출을 1억 그 이상 유지를 하고 있는데 여전히 시장성이 좋고 누구나 시작해서 2, 3개월 안에 제2의 월급을 만들 수도 있고요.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 정말 전력 투구하시면 그 소위 말하는 월 1,000만 원을 진짜 만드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뭐 언제적 구매 대행이야 이런 생각보다는 직접 한번 도전해 보시고 정말 유의미한 성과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쇼츠, 뭐 블로그 이런 거 많지만 정말 노력 대비 정직하게 성과가 나오는 건 이 구매 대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면 무조건 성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